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곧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신차 메르세데스 벤츠 GLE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 강남 신세계 지하주차장을 방문했었는데 GLE 모델이 정말 많이 주차되어 있어서 깜짝 놀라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국내 소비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에스유브이 모델인데요. 아직 공식적인 국내 출시 사양, 스펙이 공개되진 않았기에 오늘은 새로워진 지엘이와 GLE 쿠페 디자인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후에 GLE 엔진 스펙과 옵션, 가격 등이 공개되면 다시 한번 자세히 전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이 바로 새롭게 출시된 벤츠 GLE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지엘이는 standard SUV 타입과 쿠페 이렇게 두 가지 바디 타입을 제공하며 경쟁 모델인 BMW 엑스파이브와 엑스식스와 같은 포지션이죠. 그리고 국내 차량으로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비슷한 포지션인데 지브이팔십도 올해 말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고 내년 초에는 최초로 지브이팔십 쿠페까지 출시될 예정이라 해당 세그먼트의 경쟁이 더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구형 GLE 모델과 비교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느 쪽이 구형 모델인지 바로 알아차리셨을까요? 사실 지엘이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았다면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원래 독일 브랜드들은 말 그대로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국산 브랜드처럼 디자인을 엄청 바꾸진 않죠. 크게 바뀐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헤드라이트의 내부 디자인과 하단 범퍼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내부의 다이아몬드 그릴 패턴이 기존 원형에서 스타로고, 즉 벤츠 별 모양으로 바뀌었다는 것도 디테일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헤드라이트 디자인의 경우 헤드라이트의 틀 자체는 바뀌지 않았고 내부의 그래픽과 배열만 바뀌었습니다. 기역자로 꺾여있던 주간 전조등은 상하단 일자로 펼쳐진 주간 전조등으로 바뀌었고요. 그 결과 전면부에서 느껴지는 이미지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amg 라인이라 하단 범퍼도 훨씬 과격하고 스포티하죠. 에스유브이에 들어갔던 범퍼 중에서 가장 과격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매서운 인상을 가졌습니다. 측면에서는 위에 사진이 구형이고 아래 사진이 신형인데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휠 디자인에서는 차이가 존재할 수 있겠지만 벤츠 같은 경우 워낙 휠 디자인에 보수적인 브랜드라 이번에도 기존의 GLE 사오공에서 사용하던 마차 휠을 고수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외에는 큰 변화는 없죠. 이번엔 후면부입니다. 후면부에서도 테일 램프 내부 그래픽을 제외하고는 커다란 변화는 없습니다. 지엘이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뭐 똑같네 라고 반응이 나올지도 모르죠.
이 정도의 부분 변경을 겪게 되면 기존 오너분들도 현재 내 차량을 만족하면서 더 탈 수 있고요. 페이스리프트 되기 직전 좋은 프로모션을 제공받고 출고받은 고객들도 어, 크게 안 바뀌었네 라고 하면서 더더욱 만족하면서 탈 수 있겠죠. 이러한 마이너 체인지는 기존 오너들에 대한 배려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이번엔 페이스리프트된 인테리어인데요. 인테리어는 더더욱 차이점을 찾기 힘듭니다. 여러분께서는 차이점을 찾으셨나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거의 동일합니다. 핸들 디자인 역시나 우리가 현재 E클래스, 아방가르드나 익스클루시브에서 쭉 봐왔던 디자인이라 뭐 새롭진 않기 때문에 더더욱 익숙하게 느껴질 것 같네요. 아마 지금쯤 구형이 되어버린 GLE 오너분들 흐뭇한 미소를 짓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내 차를 좀 더 오래 타도 되겠네 하면서 말이죠. 지금 보시는 인테리어가 구형 지엘이의 인테리어인데요. 정말 스티어링 휠 디자인 빼고는 똑같죠. 신형 핸들만 어디서 구해다가 바꿔버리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만 현행 지엘이의 핸들 디자인도 멋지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시에 놓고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르지만 핸들 하나 때문에 난 무조건 페이스리프트 사야겠어 라고 할 정도의 디자인은 아닙니다. 지엘이의 중고 시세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겠네요. 보통 지엘이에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컬러로 configurator를 돌려봤는데요. 화이트, 그레이, 블랙입니다. 하지만 이번 신형 지엘이부터는 못 보던 그레이가 새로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가운데에 있는 알파인 그레이입니다. 요즘 모든 브랜드에서 유행하고 있는 시멘트색인데요. 신형 GLE 스포티한 디자인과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다만 알파인 그레이 컬러는 추가 금액을 내야 할 거예요. 제 눈에는 알파인 그레이 뿐만 아니라 블랙도 참 멋져 보입니다. 이번엔 amg 라인이 적용되지 않은 신형 GLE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을 볼 텐데요. amg 라인을 먼저 봐서 그런지 확실히 좀 밋밋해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다부지고 든든한 에스유브이의 매력이 더 강하게 풍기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꼭 에스유브이가 모두 스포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과하게 멋을 부리지 않아서 그런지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나와 내 가족을 지켜줄 것 같은 믿음직한 모습입니다. 스탠다드 디자인과 amg 라인을 동시에 비교해보면 헤드라이트의 디자인은 동일하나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amg 라인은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고 크롬바가 한 줄이죠. 크롬바가 한 줄이냐 두 줄이냐가 주는 이미지가 상당히 차이가 나고요. 그릴 내부 스타 로고도 amg 라인에만 있고 스탠다드 디자인은 세로형 슬롯이 적용됩니다. 하단 범퍼 디자인도 완전히 다르죠. 스탠다드 디자인은 왠지 험로도 거뜬하게 주파할 것 같고 amg 라인은 공기역학에 신경을 써서 고속주행을 아주 매끄럽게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면 각각 두 가지 디자인의 매력이 존재하죠.
뭔가 차박이나 캠핑이 주 목적이라면 저는 왼쪽 디자인이 더 적합해 보이고요. 난 그냥 출퇴근용으로 도심에서만 탈 거야 라고 한다면 오른쪽 amg 라인이 아무래도 도심에선 더 잘 어울리겠죠. 측면부에서는 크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휠 디자인과 크기, 두 번째, 휠을 감싸고 있는 cladding이 바디 컬러인지 아니면 플라스틱 소재인지의 차이죠. 이런 부분들이 지엘이를 좀 더 오프로더에 가깝게 보이게 할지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보이게 할지 느껴지게 해주는 차이점들입니다. 이번엔 후면부인데요. 왼쪽이 스탠다드 디자인이고 오른쪽이 amg 라인입니다. 머플러를 감싸고 있는 크롬 소재의 범위에서만 차이가 있을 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번엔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GLE 쿠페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저는 뭔가 쿠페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게 있는데, 물론 뭐 투도어 쿠페도 아니고요. 완전한 스포츠카도 아니지만 그런 차들을 갖고 싶은 욕구를 그나마 현실적으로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모델이 바로 이런 GLE 쿠페 BMW 엑스식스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엘이보다 쿠페가 매끈하고 유려한 라인을 가졌기 때문에 시선이 한 번 더 가게 되더라고요. 지엘이와 GLE 쿠페를 동시에 비교해보면 디자인은 거의 판박이 수준으로 똑같습니다. 뭐가 다른 거지 싶을 정도죠. 이전 모델 기준으로 보면 GLE 쿠페가 전고가 낮고 전폭이 조금 더 넓은데요. 아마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차이가 적을지 몰라도 측면부를 보면 완전히 다른 차이입니다. B필러를 기준으로 그 뒤부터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가졌죠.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루프라인으로 인해서 이열 헤드룸과 트렁크 공간을 손해보는 것이 GLE 쿠페의 아쉬운 점이지만 지엘이보다 훨씬 더 멋지고 예쁘다는 게 GLE 쿠페의 치명적인 매력이죠. 사실 이것 때문에 GLE 쿠페를 사는 겁니다. 후면부를 보면 진짜 다른 차죠. 머플러 부분 빼고는 테일 램프 디자인도 다르고 바디 실루엣도 완전히 다릅니다. GLE 쿠페는 확실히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구조를 가져서 훨씬 더 빵빵해 보이는 볼륨감이 매력적인데요. 하지만 트렁크 입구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짐을 넣고 빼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만 그 정도는 감수해야겠죠. GLE 쿠페 역시나 가장 많이 판매되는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이고 알파인 그레이가 새로운 컬러로 추가됩니다. 지엘이와 마찬가지로 유력 컬러일 것 같은데 왠지 이 컬러 인기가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뭐 포르쉐 카이엔 쿠페도 이 컬러 선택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하루빨리 GLE 쿠페 페이스리프트 실물도 너무 보고 싶어지네요. 그리고 나는 GLE 쿠페 혹은 지엘이를 더욱더 멋있게 만들고 싶다 하신다면 나이트 패키지를 추가하면 더욱더 포스 있는 지엘이와 GLE 쿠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뭐 비엠더블유의 M 스포츠 프로, 아우디의 블랙 패키지 같은 건데 차량의 크롬으로 된 부분을 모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바꿔주는 옵션입니다. 바뀌는 부분들은 그릴의 크롬 바, 앞범퍼의 프론트 립, 사이드 미러까지 모두 블랙으로 만들어주고 측면에서는 윈도우 테두리의 크롬 라인을 모두 블랙으로 바꿔줍니다.
이 차이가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큰데요. 나이트 패키지 옵션에 블랙 외장 컬러 혹은 알파인 그레이로 선택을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에서도 크롬 부분을 모두 블랙으로 바꿔줬는데요. 머플러 팁은 그대로 남겨뒀습니다. 머플러 팁까지 블랙이면 좀 너무 심심해 보일 것 같기도 하고요. 반대로 또 일체감이 없어서 아쉽게 느껴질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 이게 너무 신경 쓰이시면 애프터마켓에서 도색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엔 GLE 쿠페 인테리어인데요. GLE 쿠페는 무조건 기본으로 AMG 라인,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steering wheel이 기본이고요. D컷 steering wheel이죠. GLE 스탠다드 모델에서는 AMG 라인을 선택하더라도 이 핸들 디자인이 적용되진 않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핸들인데요. 실제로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 눈으로 보기에도 시각적으로 멋져서 벤츠에서 가장 좋아하는 steering wheel 디자인입니다. 벤츠 하면 역시 ambient light 맛집이죠. 에스유브이지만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또 벤츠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벤츠는 낮에 탈 때와 밤에 탔을 때 느낌이 상반되는데요. 저는 밤에 벤츠를 탔을 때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러한 경험은 시트가 밝은 색일수록 더 극대화되죠. 그래서 제가 S클래스 시트를 베이지로 선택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벤츠에서 곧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지엘이와 GLE 쿠페에 대한 디자인 리뷰를 전달드렸는데요. 앞서 BMW 엑스파이브와 엑스식스에 대한 리뷰도 전달드렸으니 해당 리뷰도 참고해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후에 공식적으로 출시되어 자세한 정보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지엘이에 대한 정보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